안녕하세요 여러분, 왕십리 코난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진행된 문상 이벤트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추첨하고요. 정상 주소를 복사해서 가져옵니다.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조회수는 160, 라이크는 32, 댓글은 23개가 있습니다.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상품 추가 문화상품권 1만원권 등록합니다. 자, 픽. 자, 추첨합니다. 23명밖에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23분의 1, 약 5%가 좀 안되지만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난데? 이거 내가 나왔는데? 나 비공개네? 아, 이거 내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내가 나와버리네. 고정 댓글인데 고정 댓글도 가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문화상품권. 다시 갑니다. 왕십리코난 내가 나한테 주면 수수료만 들잖아. 그죠? 수수료 안 되나? 수수료 안 되네. 가겠습니다. 아! 순백색 영호님. 아, 순백색 영호님은 저희 그것인데, 회장님이신데, 일부러 이메일을 안 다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통과합니다. <laughs> 신기하네. 나 나오고, 안 나오고, 신기하네. 자, 문화상품권 1만원권. 자, 갑니다. 아, 쩜마님 좋아요. 구독 중이고요. 좋아요. 이벤트 열어주셔서
이벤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히히으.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캔캔0808 @네이버.
네, 쩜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이번 당첨자는 쩜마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구독 중이고 좋아요 누르셨기 때문에 쩜마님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 네, 문화상품권을 점차 늘려나갈 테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참여자가 확률이 얼마나 높으면 내가 나오게, 내가 당첨자야. <laughs> 당첨자가 나야. 얼마나 확률이 높은 거야? 그죠? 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